박서진의 예술적 여정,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다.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를 현대적인 예술로 재탄생시킨 혁신적인 아티스트다. 그의 무대는 항상 관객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며 그가 만들어낸 예술적인 공간은 단순히 공연의 범주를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된다. 박서진의 장구 워터쇼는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비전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대표적인 예이다. 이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물과 빛, 그리고 장구가 어우러진 독특한 시각적, 청각적 경험을 제공했다. 물방울이 공중에서 흩날리고 그 안에서 울려 퍼지는 장구의 소리는 마치 하나의 시각적 청각적 하모니처럼 어우러져 무대 위에서 상상할 수 없었던 예술적인 변화를 일으켰다. 이 무대는 단순히 그가 기획한 공연이 아니라 예술의 경지를 넘나드는 창조적인 비전을 실현한 순간이었다. 박서진이 이 장구 워터쇼를 통해 보여준 것은 단순히 트로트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해석하는 것을 넘어 음악과 시각예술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공연 예술을 창출한 것이다. 이 공연은 전통과 현대를 잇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했다. 그가 장구와 물을 결합시킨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그가 보여준 창의성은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다. 박서진의 성장, 고난과 눈물의 순간들. 박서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예술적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고난과 도전이 있었다. 특히 현역 가왕에서 받은 혹평과 그로 인한 고통은 그가 극복해야 할 가장 큰 장애물이었다. 5위라는 예상치 못한 성적을 받은 그 순간 박서진과 그의 팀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에게 쏟아진 비판의 목소리는 그의 자존감을 크게 흔들었다. 그러나 박서진은 그 누구보다 강한 의지로 다시 일어섰다. 그가 겪은 고뇌와 눈물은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그는 그 순간을 기회로 삼아 자신의 무대를 새롭게 구상하기 시작했다. 이때부터 그는 단순히 자신을 위한 무대를 넘어서 팀의 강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다. 그리고 그는 장구 워터쇼라는 전혀 예상치 못한 무대를 선보였고 이 무대는 단숨에 그의 이미지를 반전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박서진의 눈물은 그가 겪은 내적 갈등과 무대 뒤에서의 고뇌를 대변한다. 무대 위에서 그는 언제나 화려하고 강한 이미지를 보여주었지만 그 속에는 자신이 지닌 압박감과 부담이 있었다. 그는 항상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렸고 그로 인한 정신적인 고통은 그의 눈물로 나타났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나 좌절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극복해야 할 내적 갈등과 더 나아가 자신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의 흔적이었다.
박서진의 무대 혁신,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예술로 탈바꿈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질 수 있는 예술적 잠재력을 끌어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를 더욱 현대적이고 혁신적인 형태로 변화시켰다. 그의 장구 워터쇼는 그 자체로 예술적인 혁신이었다. 그가 트로트를 단순히 부르는 가수가 아닌 무대 위에서 예술가로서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혁신적인 접근 덕분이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가 고착화된 가운데 박서진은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형태의 공연 예술을 창조했다. 그가 제시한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과 시각, 감각의 경계를 허물고 관객들에게 새로운 형태의 예술적 경험을 선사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어서 트로트를 새로운 예술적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박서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아티스트이자 대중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무대는 항상 대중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며 그가 창조하는 예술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서 예술적 가치와 의미를 지닌 작품으로 평가된다. 박서진의 무대 뒤의 진짜 이야기, 그가 겪은 정신적 고통과 성취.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모습과는 달리 무대 뒤에서의 고뇌와 압박감을 털어놓지 않았다. 그는 언제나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책임감에 시달렸고 그가 느꼈던 내적 갈등은 무대 뒤에서의 침묵과 고독으로 드러났다. 그의 팀은 5위라는 성적을 받고 큰 실망에 빠졌지만 박서진은 그 누구보다 침착하게 무대를 다시 점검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참가자 이야기만이 아니다. 그는 예술적 성장과 내적 갈등을 통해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끊임없이 발전해 나갔다. 그가 겪은 고통과 눈물은 그가 진정한 의미의 예술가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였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만큼이나 무대 뒤에서도 많은 고뇌와 내적 싸움을 거치며 성장해갔다. 그의 눈물은 그가 겪은 깊은 내적 갈등을 보여주었고 그 눈물 속에는 그의 열정과 용기가 담겨 있었다. 박서진의 진화, 꾸준한 성장과 변화를 향한 여정. 박서진은 무대에서만큼이나 개인적으로도 끊임없는 진화와 성장을 거듭해왔다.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를 겪었고 그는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받아들였다. 이 변화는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명확하게 드러난다.
초창기 박서진은 주로 전통적인 트로트의 형식을 따랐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그는 현대적인 요소를 도입하고 트로트와 다른 장르의 융합을 시도했다. 그의 첫 번째 앨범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중심으로 구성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더 많은 실험적인 작업에 도전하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그는 트로트의 힙합, EDM, 재즈 등의 다양한 장르를 결합하여 새로운 사운드를 창출했다. 이러한 음악적 도전은 일부 팬들에게는 낯설게 느껴졌을 수 있지만 박서진은 항상 그 도전의 가치를 믿었다. 그는 음악에 대한 열정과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아티스트로서의 자신감을 보여주었다. 박서진의 진화는 단순히 음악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에도 나타났다. 그는 한 번의 무대에서 멋지게 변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매번 공연마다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선사했다. 특히 그의 의상, 무대 장치, 그리고 무대 연출까지 모두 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만큼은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최고의 예술가였다. 박서진과 팬들의 관계, 사랑과 존경의 상호작용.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큰 애정을 보낸다. 팬들은 박서진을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만 인식하지 않는다. 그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지함을 사랑하며 그가 겪는 고뇌와 갈등을 함께 나누고 싶어한다. 박서진 역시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시 여긴다. 그는 자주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응원과 사랑에 힘입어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박서진은 팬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자주 공유한다. 그는 팬들에게 자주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들의 응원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끊임없이 언급한다. 이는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성취를 넘어 팬들과의 정서적인 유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보여준다. 팬들의 사랑은 박서진이 음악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원동력 중 하나이다. 팬들은 그에게 단순한 응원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으며 박서진 역시 그들의 기대를 배신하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박서진의 무대와 공연, 특별한 순간의 창조. 박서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특별한 순간을 창조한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경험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한다. 그의 공연은 항상 예술적인 창의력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가득하다. 한 예로 그의 장구 워터쇼는 단순히 그의 음악적인 열정을 표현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 공연은 무대 위에서 감각적으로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전해진다. 그의 공연은 시각적, 청각적 요소를 모두 고려한 완성도 높은 예술 작품이다. 무대에서의 의상 선택부터 조명, 무대 장치까지 모든 요소가 박서진의 예술적 비전을 반영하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관객들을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하나가 되어 공연을 만들어간다. 이러한 몰입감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기억 속에 박서진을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한다. 박서진은 공연을 준비할 때 매 순간마다 완벽을 추구한다. 그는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공연에 쏟아붓고 그 과정에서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성을 발휘한다. 그가 공연을 마친 후 팬들의 반응은 항상 뜨겁다. 그들의 찬사는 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리고 그가 창조한 공연이 얼마나 특별한지에 대한 증거가 된다. 박서진과 트로트의 미래, 새로운 가능성의 열림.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사랑을 항상 강조해왔다. 그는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는 장르라고 믿고 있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더 넓은 대중에게 소개할 수 있는 가수로 자리매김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혁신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대중음악 전체에 영향을 미쳤다. 박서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깨고 그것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시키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해왔다. 그의 작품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장르의 융합은 트로트가 현대적인 감각을 반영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박서진은 그가 시도한 음악적 혁신을 통해 트로트가 시대를 초월하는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박서진의 작업은 단순히 트로트를 현대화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면모를 창조하고 있으며 그것을 전 세계에 알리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그가 보여준 예술적 열정과 도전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박서진의 개인적인 철학, 예술과 삶의 균형. 박서진은 예술과 삶의 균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는 음악을 자신의 삶의 중심에 두고 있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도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되돌아보며 예술적 작업이 자신의 인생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고민한다.
그의 철학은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것을 넘어 예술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데 있다. 박서진의 철학에서 중요한 점은 진정성이다. 그는 항상 자신이 하고 싶은 음악을 하고 그것을 진심으로 전달하려고 노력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어떤 역할을 하든 자신이 맡은 역할을 최선을 다해 수행한다. 이 진정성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며 그들의 사랑과 신뢰를 얻게 만든다. 박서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로서 자신의 길을 걷고 있다. 그리고 그의 예술적 여정은 끝없이 계속될 것이다. 박서진의 작품 분석, 음악을 통한 자기 표현. 박서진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니다. 그의 작품은 깊이 있는 감정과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자기 표현의 형식으로 볼 수 있다. 그가 만든 많은 곡들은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이나 기쁨, 사랑과 이별, 성장과 고뇌 등을 진지하게 다룬다. 박서진은 노래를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와 감정을 표현하며 이는 그의 음악에 독특한 매력을 부여한다. 그의 대표적인 곡 중 하나인 별표 별표 아버지의 강 별표 별표는 박서진의 인생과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담고 있다. 이 곡에서 그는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고백하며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곡의 가사와 멜로디는 진지하면서도 감동적이며 그가 표현하고자 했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한다. 이는 그가 가수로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이 가진 감정을 진정성 있게 전달하려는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 박서진은 그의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철학을 전달하려 한다. 그가 창작하는 곡들은 대개 사랑, 이별, 인생의 고통과 기쁨 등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지만 그 안에는 언제나 그의 개인적인 경험과 가치관이 녹아있다. 이로 인해 그의 음악은 단순한 대중음악의 틀을 벗어나 더 깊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예술 작품으로 자리 잡았다. 박서진과 방송, 대중과의 소통의 장. 박서진의 경력에서 방송은 그가 대중과 소통하는 중요한 플랫폼이었다. 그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이어갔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의 유머 감각과 인간적인 면모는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또한 박서진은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거리감을 좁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존재가 되었다. 박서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을 숨기지 않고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진솔한 성격과 사람들과의 자연스러운 소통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방송에서 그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의 음악적 면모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매력도 발산했다.
이러한 방송 활동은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히 다지며 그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특히 박서진은 별표 별표 미스터트롯 별표 별표과 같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이 프로그램에서 박서진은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드러내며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출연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다양한 면모를 가진 아티스트로 인식하게 만들었다. 박서진의 문화적 영향, 트로트의 재발견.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현대적 재발견을 이끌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덧붙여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트로트는 과거에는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었지만 박서진은 이를 현대적인 스타일로 변화시키며 더 넓은 연령대의 팬층을 형성했다. 박서진의 트로트는 다른 장르와의 결합을 통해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그는 종종 트로트에 현대적인 리듬과 멜로디를 삽입하여 그 곡을 트렌디하게 만들고 대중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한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트로트 장르의 기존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기도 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나타낸다. 예를 들어 박서진은 힙합, R&B, EDM 등 다양한 장르의 요소를 트로트에 결합시켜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 장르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으며 트로트의 재조명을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재창조하며 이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다. 그가 만든 음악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 인기를 끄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해외에서도 그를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여는 박서진의 노력은 한국 음악의 세계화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박서진의 비전과 미래, 계속해서 성장하는 아티스트. 박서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아티스트다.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며 자신의 예술을 더욱 확장해 나갈 것이다. 박서진의 미래는 그가 시도하는 새로운 음악적 실험과 아이디어에 달려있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사운드와 스타일을 찾아내며 음악적인 영역을 넓혀갈 것이다.
박서진의 비전은 그가 만들고 부르는 노래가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마음에 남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곡이 되기를 원한다. 그의 열정과 진정성은 음악을 넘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그가 만들어갈 음악의 미래는 매우 밝고 그가 남길 유산은 더욱 큰 의미를 가질 것이다.